어제는 비가 부슬부슬 내리더만 오늘 새벽에 2시 조금 안 돼서는 야, 이 비소리가 우려스러울 정도까지 비가 좀 소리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단순히 이것은 빗소리가 커진 게 아니라 겨울이 성큼 다가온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느낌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 어떤 예언가의 예언이 아니어도 이 비 끝에는 분명히 기온이 떨어질 것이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 아직 겨울살이 준비도 다 안 되었는데 날이 추워지기 전에 겨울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허락될지 모르겠습니다. 따뜻한 계절일 때와 땅이 어는 계절에는 삶의 모습이 완전 다르지요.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인 이 역대하의 분위기가 꼭 이런 느낌입니다. 9장까지의 분위기와 10장 이후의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지요. 그 이유를 우리는 9장 제일 끝자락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9장 제일 끝자락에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볼까요? 29절에 보니까 이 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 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리고 30절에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그리고 31절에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9장 마지막이 솔로몬의 죽음으로 이렇게 끝나는데 40년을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죽자 나라가 분열되고 맙니다. 일천번제가 끝이 나고 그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이를 찾아왔을 때 솔로몬이는 하나님께서 야, 뭘 줄까 그랬을 때 하나님 앞에 저 지혜를 구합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이 9장 서두만 해도 그때 받았던 지혜로 말미암아 스바 여왕이 찾아올 정도로 솔로몬은 지혜로 말미암아 온 열방의 명성이 자자한 그런 인물이었죠. 마시는 그릇이 전부 금이고 예루살렘에서 은을 어떻게 해요? 돌같이 흔하게 아주 뭐 돌처럼 흔하고 흔한 게 은이었고, 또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다 하였지만 정작 자신의 죽음 뒤에 찾아올 나라의 분열은 예견하지 못했을까? 그토록 지혜로 명성이 자자한 사람이라면 말입니다. 다가올 미래를 준비해야 하지 않았을까? 여러분, 인간이 아무리 지혜가 대단하다 해도 흙을 무르다 처마 밑에 집을 짓는 제비 한 마리에 비할 수 있을까? 오늘 새벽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보기에는 제비가 집을 지었네 일지는 몰라도 제비가 그 집 한 채를 짓는 것은 수많은 날갯짓을 해가며 집을 지을 재료가 있는 그 촉촉한 흙이 있는 땅과 그리고 처마 밑을 수백 수천 번을 드나들면서 그것도 공중에 거꾸로 매달리든지 벽에 그 직각으로 서든지 그렇게 매달려서 이 온 물고 온 흙을 이렇게 거꾸로 달리고 위험스럽게 달려서 한 땀 한 땀 붙여서 완성시킨 것을 보면 야, 정말 대단하다. 제비가 집 하나 지은 것 보면서도 정말 대단하다, 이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도 아주 제가 볼 때는 단기간에, 제비가 엄청 오랫동안에 집을 짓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단기간에 짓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집을 리모델링하고 집을 짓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제비는 얼마나 건축 기술이 좋은지 모릅니다. 사람이 집을 한 채 지으려면 허가나 신고 또한 해야 하지만 제비는 누구에게 허가를 받고 허락을 받고 할 필요가 없죠. 그냥 아무 집에나 아무 처마 밑에다가 <coughs> 집을 지어도 사람들은 흥부놀부 이야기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별로 터치를 하지 않습니다. 제비가 자기 집에 집을 지었다고 주거 침입이라고 말하지도 않고 제비는 제 집인 양 임대료 한 푼 없이 사람과 공생을 하고 있죠. 사람 사는 세상에는 고소고발이 있고 침략이 있고 전쟁이 있지, 자연은 자연의 법칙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창세기 1장의 6일간의 창조 사역이 모두가 다 지금까지 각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데 유독 6일째 창조된 인간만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제대로 살지 못하고 빌빌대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사람이 나이가 많아진다는 것은 어찌 보면 이거 참 무너지기 시작하는 시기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기 손으로 할 수 있는 것보다 자기 손으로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아질 때, 자기 발로 갈 수 있는 것보다 자기 발로 갈 수 없는 곳이 더 많아질 때 누구라도 마음이 무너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계획적인 변질, 계획적으로 마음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그의 여인들에 의해서 마음을 돌릴 수밖에 없었던 솔로몬, 일천번제 이후에 받은 지혜는 다 어디에 갔을까? 그리고 배교하고 어떻게 배교하고 말았을까? 아버지 다윗의 성전 건축에 대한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던 솔로몬 아닙니까?
성전 봉헌식을 하면서 성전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직접 보기도 했던 솔로몬 아닙니까? 그렇지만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경험했던 솔로몬이지만 그 솔로몬이가 하나님으로부터 그 마음이 떠났다는 것. 이런 것을 볼 때 사람이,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사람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다고 제가 어제 새벽에 말씀드렸는데, 성전은 솔로몬에 의해서 완성되었지만 솔로몬도 우리네 인생도 얼마나 연약한 존재라는 것. 보이는 어떤 외형적인 건물, 성전의 화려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의 성전이 잘 세워져야 하는 것이죠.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이 전부 다 금이라고 역대하 9장 20절에 되어 있는데, 솔로몬이가 전부 금그릇을 쓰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은을 돌같이 흔하게 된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믿음이 금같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보배 되도다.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이, 우리 믿음이 금보다 더 귀한 것, 쓰는 그릇, 마시는 그릇이 금이 아니라 우리 믿음이 금보다 금 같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이게 뭐 화려하게 성전을 짓는 것 기뻐하는 것 아닙니다. 변하지 않는 마음의 성전을 짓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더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관광버스 음향기기 사업을 할 때 이 관광버스 기사들이 음향에 과도하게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고 또 허풍도 좀 센 사람들이 많은데, 1,000만 원 들여서 음향을 했다면 나는 2천만 원 들였다 하고, 뭐 술이 한 잔 이렇게 들어가서 사람들이 취하고 놀면 뭐 그 버스 안에 음향을 1,000만 원 들여 했든지 3천만 원 들여 했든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왜요? 이미 취했으니까. 손님이 신나서가 아니라 기사가 자기 취향이라는 거죠. 보여주기식인 거죠. 돈을 많이 들이면 무조건 좋은 음향이 되는 게 아니라 손님을 태워가는 기사의 마음이 또 좋으면, 매너가 좋으면 버스를 이용하는 고객들은 전부 신나고 즐거운 여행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시설이 잘 되어도 기사가 차를 울컥 울컥 그렇게 울렁울렁이며 운전하고 입이 튀어나온 채로 운전하다 보면 그 좋은 시설은 전부 다 소용이 없는 거 아닙니까? 중요한 것은 시설이 아니고 마음이고 친절한 따뜻한 그런 마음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설보다 교회 구성원의 따뜻한 마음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솔로몬이 죽고 나서 지금 이 역대하의 10장의 분위기가 싸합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이제 솔로몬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는데, 하루는 솔로몬의 생전에 아버지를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는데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너희들은 권고하겠느냐, 나에게 말해주겠느냐 이렇게 물으니 원로들은 한결같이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르호보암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의 그 신하들을 불러 모아서 다시 의논을 하죠. 그 젊은 신하들은 더 많은, 더 심한 노역을 하게 시켜라고 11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하여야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채찍을 너희에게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이렇게 젊은 르호보암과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은 더 무겁게 하고 더 심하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것이 원로들의 말을 버리고 젊은 신하의 말을 선택한 그 결과가 결국엔 왕국이 분열되고 만 것이죠. 백성들은 노역을 경감해 줄 것을 요청을 했습니다. 5절까지 말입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신하의 의견을 듣고 사흘 후에 다시 오겠다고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원로들하고 의논하고 젊은 신하들하고 의논한 그 의논 뒤에 젊은 신하들의 의견에 따라 가지고 이 백성들에게 노역과 세금을 더 무겁게 하였고, 그 결과 12절부터 17절에 열 지파가 반역을 일으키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역대하 10장에서 재미난 것이 15절 말씀입니다. 15절 우리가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자, 이 르호보암이 백성들의 의견, 대부분의 백성들의 의견은 좀 일을 좀 많이 주지 마라, 세금 좀 깎아달라, 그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백성들에 대해서 원로들하고 회의할 때 왕이여 그래 좀 해주세요 이랬지만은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고 이 르호보암은 누구의 말? 젊은 같이 자라난 동시대의 사람들의 말을 들어 듣고 백성들의 말을 요구를 듣지 않은 것은 무엇 때문이라?
오늘 15절에 의하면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그리고 그 뒤에 무엇이라고요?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사실 이 왕국이 분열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열왕기상 11장에 솔로몬이 범죄한 것에 대한 심판이 나오는데 바로 그 내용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왕국의 분열을 작정하십니다. 그래서 네 아들 때 말고 그 다음 때, 그죠? 그래서 여기에 온 이스라엘은 이 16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여기 온 이스라엘은 열 지파를 말합니다. 열 지파는 어떻게 말합니까? 우리는 다윗과 관계없다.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다. 그러면서 마음이 돌아서는 것입니다. 결국 왕국이 분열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늘 이 르호보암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 또 알아야 될 교훈받을 것이 있는데, 위정자들은 백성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또 백성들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타락하지 않아야 백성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바른 판단을 가지고 의견을 잘 수렴해야 하는데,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생각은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말만 듣고 강경책을 펼쳐나간 그 결과 결국은 왕국의 분열을 막지 못했던 것이죠. 여러분, 사람 사는 세상에는 언제나 갈등이 있고 분열이 있고 다툼이 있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에는 어느 나라라 할 것 없이 보수가 있고 진보가 있고 젊은 사람이 있고 나이 든 사람이 있고 신세력이 있는가 하면 구세력이 있고, 그래서 이들 간에 언제나 갈등이 있기 마련이죠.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람 사는 세상에 일어나는 이 갈등과 이 다툼과 이 분열 가운데서 그리스도인들은 조화를 잘 이룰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결국 가정의 일도 교회의 일도 나라의 일도 모든 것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것이죠. 강함도 온유함도 동시에 갖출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힘들고 어려워도 관계를 깨뜨리지 않고 가슴에 이렇게 품고 가야 하는 것. 여러분, 생각이 다르다고 자르고만 가면 안 됩니다. 생각이 다르다고 관계를 깨뜨리고 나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관계를 깨뜨리고 극단적으로 나가면 서로가 결국 상처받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이야기 드렸지만은 서울의 큰 교회가 싸움이 났을 때, 교회의 싸움, 교인들 간의 싸움이 났는데 결국은 교회에 불을 질러 가지고 소방차가 수많은 소방차가 교회를 가는 것 저는 보았는데요. 아니, 같이 예배드리고 같이 은혜 받고 그러다가 생각이 다르고 그래서 싸움이 나면 이게 뭐 너무 극단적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12장 1절로 한번 볼까요? 12장 1절로 가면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자, 여기까지는 너무 좋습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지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강해짐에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자, 율법을 버리니까, 르호보암이 버리니까 어떻게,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왕이 하나님의 율법을 버렸다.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본받았다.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결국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2절 이후에 애굽 왕 시삭이 그 나라를 침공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자, 르호보암의 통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오늘 우리 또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떻게 믿어야 할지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관계를 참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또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는 반면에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과 또 더불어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하나님은 율법을 이렇게 힘이 강해져도 하나님의 법을 떠나는 것, 버리는 것 하나님 원치 않습니다. 우리 어려워도, 우리 약하고, 우리 젊어도, 우리 나이 많아도 하나님 앞에 솔로몬의 길을 걸어가면 안 됩니다. 나이 많을 때에 하나님을 버리는 인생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에서 떠나는 자, 율법을 버리는 자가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에서 떠나는 자, 말씀에서 멀어지는 자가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기도할 때 하나님, 르호보암이 이래서 르호보암 때에 결국은 물론 하나님께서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지만은, 하지만 이 일의 배경에도 솔로몬이가 하나님 앞에 득죄를 했었고, 그래서 이 솔로몬의 후대에 이 나라가 분열되는 것이 있겠다고 말씀이 있었고, 그리고 오늘 이 르호보암도 자기 대에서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나라가 나눠지는 것도 백성들의 이 원로들의 말은 듣지 않고 젊은 사람들의 말만 듣고 나아갔던, 더 무겁게 노역을 시키고 더 세금을 가중시킨 그 결과가 이렇게 이 분열의 길로 가고 말았다는 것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또 생각해야 될 것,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우리 하루를 살면서 이 땅 가운데서 또 이 마을 가운데서 교회 가운데서 조화를 잘 이루며 우리 함께 화목해 나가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르호보암이 왕으로 옹립이 되고 편안했던 이스라엘이 나라가 분열되고 말았습니다. 왕이 된 자는 백성들의 의견을 또한 무시해서 안 되고 그 의견을 바른 판단을 가지고 잘 수렴을 해야 되는데 르호보암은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젊은 신하들의 말만 듣고 강경책을 펴나간 그 결과 결국은 왕국의 분열을 막지 못했던 것입니다. 백성들의 소리를 들을 줄 알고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하는데 하나님, 우리 이 땅에 세워진 위정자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사람 사는 세상에 사람 살아가는 소리를 들을 줄 아는 그런 위정자들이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위정자들은 위정자의 자리에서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은 우리가 속해 있는 자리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각이 다르고 또 서로의 자라온 환경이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 사람 사는 세상에는 언제나 똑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언제나 갈등이 있고 또 분열도 있고 다툼도 있지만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들은 모든 자리에서 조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온유한 주님의 음성을 오늘도 우리가 본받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날 하루도 우리 안에는 주님 안에서 또 말씀을 받은 자로서의 삶의 자리에서 몸부림이 있기를 원합니다. 들었던 말씀으로만 아멘했던 것으로만 끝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이겨내려고 순종하려고 몸부림치고 애씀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옵고 솔로몬처럼 나이 많을 때에 하나님을 떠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많아져도, 갈 수 있는 것보다 갈 수 없는 곳이 더 많아져도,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모든 일 앞에서 갈 수 없고 움직일 수 없고 건강이 지금보다 더 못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변질되거나 떠나지 않게 해주시고 한결같이 주님 앞에 주의 날개 아래 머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좋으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늘도 새벽을 깨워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